예, 오늘의 어, 경찰 토픽 세 번째입니다. 추경호 무너지면 우파는 괴멸되고 좌파는 장기 집권에 들어간다. 자, 그래서 이 일제히 이 전쟁까지 선포를 했습니다. 장동혁 대표가 어, 이제 추경호 전 원내대표에 대해서 이 구속영장을 청구한 것은 전쟁이다. 그리고 송언석도 같이 원내대표도 전쟁이다. 이렇게 선포를 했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은 추경호 전 원내대표 한 사람을 올가 넣기 위한 게 아니죠. 국민의힘 자체를 내란 정당이라는 프레임 속에 확실히 가, 가두기 위한 거고, 그냥 프레임에 갖추는, 가두는 게 아니고 이거를 어, 위헌정당 해산으로 해산 청구를 해서 아예 없애버리고, 그렇게 되면 백칠 명이 없는 이 백칠 명 국회의원들 다 자리 그 배지 날아갑니다. 위헌정당 심판이 헌법재판소에서 인용이 되면은 없는 그 선거를 치르거나 아니면은 헌법재판소 시간이 걸리, 질질 끌고 헌법재판소가 이거를 위헌정당으로 그 헌법을 위반한 정당으로 전부 다 뭐 소위 말하는 무슨 뭐 내란에 가담한 이렇게 하는 것은 무리가 있죠. 그 자기들도 그거 안 되는 거 압니다. 그 아무리 좌파가 장악한 헌재라도 이걸 기각시킬 가능성이 높은데 이렇게 하는 것은 일종의 이 내란 정당 프레임을 씌워서 그것을 지방선거까지 끌고 가기 위한 거죠. 그 얼마 전에 정성호가 국정감사에서 이 위헌정당 심판 청구를 할 거냐, 이제 법무부 장관이 청구권자니까 그때 조은석 특검의 수사 결과를 지켜보고 결정하겠다고 했죠. 그런데 수사 결과가 지금 구속영장 청구로 나왔습니다. 영장이 발부가 되든 안 되든 기소를 하게 되면은 그 내용 가지고 정성호가 위헌정당 심판 청구를 할 수 있다는 이야기죠. 그리고 정청래가 그, 그 시점에 육삼 지방선거 전이라도 그 국민의힘이 해산될 수도 있다는 말을 한 것도 다 같은 맥락입니다. 그래서 결, 그 목표는, 그 목표, 목표로 딱 던진 것은 완전히 해산, 국민의힘 해산이지만 그게 안 되더라도 내란정당 프레임을 씌우기 위해서 이 상황으로 지금 몰고 가고, 조은석 특검이 그 신호탄을 딱 터뜨렸다. 이렇게 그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국민의힘은 추경호 사전구속영장 청구가 사실상 위헌정당 해산 심판 청구를 위한 전초작업이다. 이렇게 그 판단을 하고 일종의 전쟁을 어, 선포를 한 겁니다. 전쟁을 선포를 했는데 오늘 이, 이 상황이 되니까는 제가 지금 주목하는 대목이 하나 있습니다. 똘똘 뭉치는구나. 똘똘 뭉치는구나. 뭉칠 수밖에 없죠. 이게 흐트러지면은 전부 다 공멸합니다. 배지 다 날아갑니다. 백칠 명. 배지 다 날아가고, 그리고 이 범 우파가 다 무너집니다. 우파가 다 무너지니까 이 추경호에 대해서 이 구속영장을 발부되면 안 된다. 구속영장 청구가 정치적 목적이 있는 거다. 이 우파 말살을 위한 거다. 여기에는 전부 다 같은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정말 모처럼이죠. 오랜만이죠. 일단 국민의힘 의원 일동 백칠 명이 조은석 특검의 추경호 구속영장 청구에 대해서 국민의힘을 내란 정당으로 엮겠다는 목, 목표를 미리 정해두고 시작한 답정너 어, 식의 수사다, 수사의 결과다. 그러면서 국민의힘 일동이 오늘 그 이재명 시정연설 이후에 성명서를 냈습니다. 백칠 명 일동 성명서. 이거 뭐 친한계든 뭐든 다 들어가 있는 거죠. 국민의힘 백칠 명 국회의원 어느 누구도 그때 이 계엄 해제 그 결, 의결을 할 때 누구도 자유로운 의사와 양심에 따른 표결을 방해받은 사실이 없다. 백칠 명 일동 명의로 네, 발표를 했습니다. 이재명 정권의 정치 보복용 쌍칼, 특검과 경찰의 무도한 야당 탄압 수사가 조급함 속에 광기를 드러내고 있다. 그리고 이 백칠 명 전원 명의로 의원총회 장소 공지 문자 메시지 발송이 표결 방해 행위라는 특검의 주장 자체가 아무런 근거도 없는 억지 주장이다. 망상에 불과하다. 작년 십이월 삼일 밤 국민의힘 백칠 명 국회의원 어느 누구도 자유로운 의사와 양심에 따른 표결을 방해받은 사실이 없다. 이렇게 모처럼 이렇게 똘똘 뭉치는, 워낙 이게 이 딱 그 기로에 딱 서 있는 거죠. 국민의힘, 그러니까 그 정당이 완전히 해산되거나 아니면은 이 내란 정당으로 딱 프레임에 묶여가지고 지방선거를 다 망치거나, 그래서 지금 전쟁 선포라는 말까지 하면서 일사불란한데, 어, 이 상황에서 공멸 위기를 느끼니까는, 자, 한동훈, 또 국민의힘 그 김재섭, 이런 사람들은 계속 그 지도부와 다른 이야기를 다 하죠. 그런데 오늘은 일사불란했습니다. 다 똑같이 추경호 영장은 잘못된 거다. 심지어 이준석까지. 한동훈은 이 구속영장이 적법 절차 원칙에 따라 기각돼야 된다. 계엄을 사전에 알거나 도운 것이 아닌 이상 국회의원이 계엄 해제 표결에 불참했다는 이유만으로 구속돼서는 안 된다. 이게 이제 공멸의 위기를 느끼니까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김재섭 그 국민의힘 의원도 어, 지도부에 항상 그 비판을 하는 인물이죠. 그런데 여기도 역시 백칠 명 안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음, 계엄 해제 표결에 추경호 원내대표의 방해는 없었다. 구속영장 청구는 부당하다. 그리고 이 특검이 관심법으로 추경호 대표의 방해의 의도가 있었다, 이렇게 파악을 하는데 국민의힘 의원들이 방해받았다고 느낀 것까지를 어떻게 특검이 대신에 그 느껴주느냐. 방해 의도가 있었다. 뭐 이렇게 이제 파악을 하는데 이거 관심법이냐. 이제 추경호 속을 어떻게 하느냐. 그 이야기를 하면서 그 관심법으로 민주당 당대표였음에도 계엄당의 숲속에 숨어있던 이재명, 해제 표결에도 참여하지 않은 김민석 생각도 좀 알아보시라, 이렇게 해서 이제 쏘아붙이기도 했습니다. 모처럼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는 건데, 이준석도 심지어 이제 그 당은 다르지만 이준석도 이 전체 국민의힘이 괴멸되면 본인이 어떻게 뭐 기댈 언덕도 없는 거죠. 저 요즘 보면은 슬슬 국민의힘 쪽에 좀 이렇게 어, 넌지시 뭔가를 던지는 모습도 보이는데, 이준석 역시도 추경호 영장에 대해서 형사처벌의 대상으로 삼으면 또 다른 삼권 분립의 붕괴를 맛보게 될 것이다. 자, 이렇게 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설명을 드리는 것은 결국은 조금 전에 재판중지법이 이 정권의 몰락을 자초를 할 수 있는 그런 이 악수가 되기 때문에 일단은 중지시켰고, 진짜 재판이 재개가 되면은 그때 이제 꺼내겠다는 그 의도를 그대로 노출을 했죠. 그런데 이것도 어, 추경호에 대한 구속 시도로 그래서 국민의힘을 붕괴시키려고 하는 이것도 이렇게 그 우파 진영이 똘똘 뭉치, 뭉치면은 이게 이재명 정권의 엄청난 역풍으로 되돌아갈 수도 있다는 어, 판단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